와, 이 집 참 아름답네요. 아주 긴 마당 끝에 아름다운 하얀 집이 보입니다. 여기는 충청북도 진천입니다. 토지 백사십팔 평, 건물 팔십 평. 물론 이 팔십 평은 제심의 건물까지 포함해서 팔십 평을 말하는 거예요. 현재 경매에 나와 있는데 가격이 삼억 칠천만 원, 상당히 비쌉니다. 물론 유찰이 되면은 가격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현관에서 마당을 바라보는 모습도 상당히 아름다운데요. 집이 연식이 좀 있어요. 이천팔 년도에 지었고 블록 구조, 경량 콘크리트 블록조라고 합니다. 제가 이 집이 너무 익숙한 것 같아서 등기를 살펴보니까 이십삼 년도 이월 달에 경매를 냈다가 취하했었고, 바로 사월 달에 또 경매를 냈다가 또 취하했고, 이십사 년 오월 달에 경매 신청했다가 또 취하했습니다. 그러더니 일 년 이 개월 만에 또 경매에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눈에 익죠. 네 번의 경매 신청이 모두 한 채권자가 한 거예요. 채권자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건지 채권자와 채무자의 어떤 협의가 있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이 집에 워낙 채권이 많이 붙어 있어서 이번에는 어떻게든 처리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집이 참 아름다운데요. 충북 진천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관심을 가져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